최근 북한의 군사도발이 정점에 이르러 지난 일 일엔 드디어 북한 김정은으로부터 대남 핵선제 타격이라는 발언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까지 대남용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쏘아대고 생화학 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무인기까지 서울 상공을 침범하자 오늘 사 일 대한민국 국방부에서 드디어 칼을 꺼내들었습니다. 오늘 발표를 요약하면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대한민국 육군과 해군, 공군 그리고 해병대까지 전군이 참여하는 합동 드론사령부 창설과 두 번째, 북한 재도발시 구일구 군사합의에 대한 완전 파기건입니다. 오늘 소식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군이 참여하는 합동 드론사령부의 창설은 무인기의 역할이 증대되는 현대 전장에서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았듯이 현대전장은 사물 인터넷이 접목되어 군대가 유기체처럼 움직일 수 있어야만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가 우크라이나군에게 큰 역할을 하였듯이 대한민국 군대도 전군이 하나로 뭉쳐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합동 드론사령부의 창설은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합동 드론사령부 창설의 목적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북한 무인기의 조기 탐지와 드론 킬러를 통한 북한 무인기 제거입니다. 북한 무인기의 침범은 단순히 대한민국 영토의 정찰 목적을 넘어서 매우 큰 위협이 될 수 있는 중차대한 위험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프리즘티비에서는 지난 십이월 북한 무인기의 대한민국 영공 침범 당시 무인기 내 생화학 무기 탑재 위험을 제도 언론사보다 먼저 지적한 바 있습니다. 사실 북한의 핵무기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지만 북한이 보유한 생화학 무기는 핵무기보다 더 치명적인 비대칭 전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북한 김정일의 장남 김정남 암살 당시 사용된 브이엑스가스가 영공 침범 당시 무인기에 탑재되어 있었을 경우 한국 전체 인구 세 배를 살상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무지막지한 살상력을 탑재할 수 있는 무인기를 조기에 탐지하고 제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만 할 것입니다. 합동 드론사령부 창설의 두 번째 목적은 바로 북한 군사적 목표에 대한 제거 능력 확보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미국이 이란의 위험 인물 솔레이마니를 킬러 드론으로 제거했던 소식은 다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차후 합동 드론사령부에서 운용할 킬러 드론은 앞서 언급한 미국의 사례와 마찬가지로 적국의 군사적 목표를 대한민국의 우수한 정찰 자산을 활용하여 특수작전으로 제거할 수 있는 자체 역량 확보의 결정체일 것입니다. 마지막 목표는 바로 항공전력의 선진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미국을 포함한 선진국 공군은 일찌감치 무인기와 유인기로 나누어 운용하고 있습니다. 선진국에서는 무인기의 역량을 미리 파악하고 조기 전력화를 했던 셈입니다. 대한민국 항공전력의 선진화는 향후 북한과 잠재적인 적국을 상대할 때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며 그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또한 오늘 국방부에서 발표한 북한 재도발시 구일구 군사합의 파기는 그 파장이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대 글로벌 세계에서 각 국가들이 지키고자 하는 제일의 요소는 바로 명분입니다. 대한민국과 북한은 형식적으로나마 구일구 군사합의를 맺고 상호 도발을 금지하고 있는데요. 모두가 알다시피 북한은 조약을 일찌감치 파기하고 대한민국의 연일 도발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여태까지 구일구 군사합의를 파기하지 않고 여태까지 지켜온 것은 바로 대한민국은 북한과 같은 나라가 아니다라는 대의적 명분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북한이 연일 도발하고 영공을 침범해도 이에 상응하는 조치가 다소 제한적인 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국방부의 구일구 군사합의 파기 검토 발언은 북한이 재도발 시 확실한 응징을 가하겠다와 동일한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북한이 아무리 도발하더라도 대의적인 명분 때문에 당하고만 있었던 대한민국이 드디어 확실히 바로 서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 소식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신선하고 압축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